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정말 놀랐던 일을 계기로 바꾸게 된 생활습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얼마 전 남편이 건강검진을 받았는데요. 검사 결과지를 보고 정말 놀랐어요. LDL 수치가 무려 246이 나온 거예요. 이 정도 수치는 정말 높은 거라서 의사 선생님이 바로 약을 권하시더라고요. 그동안 그냥 피곤하다고만 했지 특별히 아픈 데도 없어서 이런 수치가 나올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피곤함도 혈관이 보내는 신호였던 거죠. 이 일을 계기로 저희 부부는 식습관부터 생활 방식까지 하나씩 바꿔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걸 알게 되었고, 아, 이건 나만 알기 아깝다 싶은 정보들도 많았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고지혈증이 왜 생기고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바꾼 식습관, 그리고 혈관 건강을 위한 실천법까지 꽤 유익한 정보들을 준비했으니까요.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고지혈증은 혈액 속의 지방, 특히 LDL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는 상태인데요. 이게 혈관벽에 달라붙으면서 혈류를 막고 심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또 하나 흥미로웠던 건 피가 두 층으로 나뉜다는 사실이에요. 노란 피라고 부르는 혈장은 위로 뜨고 무거운 혈구는 아래로 가라앉죠. 이 혈장에 좋은 성분이 많아야 면역력도 유지되고 몸도 건강해지는데, 기름진 음식이나 스트레스로 이 노란 피가 줄어들면 피가 끈적해지고 결국 고지혈증이 시작되는 거예요. 게다가 흡연도 큰 악영향을 줘요. 담배 속 일산화탄소는 산소 운반을 방해하고 염증 물질은 혈관을 손상시켜요. 그래서 저희도 간접 흡연도 멀리하기로 다짐했어요. 그날 이후 저희 부부는 식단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기름진 음식, 단 음식, 흰쌀, 밀가루, 설탕은 줄이고 혈관에 좋은 음식들을 하나씩 추가했죠. 먼저 미역입니다. 이건 정말 기본이면서도 강력한 식재료예요. 라미닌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끈적한 알긴산은 혈액 속 기름과 노폐물을 붙잡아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줘요. 국으로 먹어도 좋고 데쳐서 샐러드로 먹으면 질리지도 않아요. 다음은 현미인데요. 흰쌀 대신 조금씩 바꿔 드셔보세요. 현미에는 피토스테롤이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막아주고 기름기까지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게다가 비타민 E와 리놀렌산도 들어있어서 지방산화와 노폐물 배출에도 큰 도움이 되죠.
처음엔 소화가 좀 어려울 수 있으니 반반 섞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아요. 가지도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보라색을 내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줘요. 게다가 비타민 P는 모세혈관의 탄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더 원활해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구워서 먹거나 볶음 요리에 넣으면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견과류. 하루 한 줌. 이건 진짜 습관처럼 먹고 있어요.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LDL은 낮추고 HDL은 높여줘요. 그냥 간식처럼 드셔도 좋고 샐러드에 토핑처럼 뿌려 먹어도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올리브오일이에요. 이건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다고 해서 저희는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밥을 지을 때 살짝 넣기도 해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HDL 콜레스테롤을 높여주고 혈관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특히 기름을 아예 끊기보다 좋은 기름으로 대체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도전해보려는 게 하나 있는데요. 이른바 혈관 연고 주스라는 거예요. 빨간 파프리카, 토마토, 자색양파, 당근을 넣고 약불에 끓인 후 생마와 함께 갈아서 만드는 건데 혈액 속 기름기 제거와 혈관 회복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재료도 간단하고 만들기도 쉬워서 조만간 남편이랑 함께 마셔볼 계획이에요. 고지혈증은 겉으로 안 보이니까 더 무서운 병이에요. 하지만 식습관 조금만 바꿔도 몸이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남편이나 아내 또는 본인이 걱정되는 수치를 받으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 꼭 한두 가지라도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루 한 끼만 바꿔도 진짜 몸이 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건강한 이야기로 인사드릴게요.